일 년에 천팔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따봉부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에 위치한 한개동의 여섯 세대의 현장인데요. 주차 같은 경우에는 세대당 한 대씩 대실 수 있게 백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앞쪽으로는 공터가 있어서 좀 더 여유 있게 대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집은 도시개발구역 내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입지 자체도 너무 좋고요. 이 주 만에 완판이 돼가지고 저희가 못 보여드렸던 현장인데 지금 해약이 한 세대 나와가지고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주 만에 왜 완판이 됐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가시죠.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여기가 전실 공간인데요. 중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우.
화이트 톤의 자동문이에요.
아, 여기 뭐 입구부터 화려한데요?
그쵸?
<laughs>
아, 오늘의 집은 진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여기 안쪽 보시면은 팬트리 공간을 안쪽으로 넓게 만들어 놨어요.
아, 어, 이거 신발장 근데 이미 앞에 많은데.
그쵸?
어.
그리고 현관 문 사이즈 한번 보여주세요. 일반적인 문 사이즈 요 정도에서 옆으로 이것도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면 이제 나중에 이사하시거나 짐 같은 거 옮길 때 편하잖아요.
그쵸, 너무 편하죠? 그만큼 사이즈 굉장히 넓고요. 이쪽에 보시면 앉아서 신발 갈아 신는 의자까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세 칸이랑 아래쪽에 띄움시공 간접 조명 잘 들어와 있고요. 보시다시피 중문은 자동문입니다. 제 뒤쪽에 보시면은 이제 메인 욕실과 삼 번 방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왼쪽에는 세탁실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부터 바로 보여드릴 건데요. 안쪽 들어오시면은 메인 욕실 타일 너무 이쁘지 않아요?
타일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일이에요, 좀.
그쵸, 육백에 육백짜리.
네.
고급집에서만 하는 거잖아요. <laughs>
큼직큼직하니 이제 관리하기도 좋고.
세면대랑 변기, 거울장도 어우, 큰 사이즈로 아주 잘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타일 자체가 워낙 크니까 청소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는 삼 번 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이시는 붙박이 요거 다 드릴 거예요.
아, 이거 세팅 돼 있는 거 이거 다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장 같은 거는?
네, 요거 원래 없는 건데 여기 들어오시는 마지막 세대이기 때문에 요거 설치했던 거 주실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거 사실 철거하는 비용이 더 나갈걸요, 사실 이거는.
그쵸, 요건 제가 꼭 부탁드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창문도 아, 이쁘지 않아요?
<laughs> 아, 이 집이 좋은 게 창이 다 좀 시원시원하게 빠졌더라고요.
네, 사중창에 이제 픽스로 되어 있고요. 여닫이 같은 경우에도 위쪽이랑 아래쪽으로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 방에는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앞쪽에는 세탁실이 와, 어마무시하죠?
오! 어, 저는 그냥 그 세탁기만 들어가는 그 다용도실일 줄 알았는데 크네요.
네, 이거 워시타워도 드릴 거예요.
아, 이것도 기본으로.
기본으로 오늘의 집은 가전 완전 풀옵션입니다.
어.
그냥 진짜 몸만 들어오시면 돼요.
그쵸, 워시타워 주는 집은 없거든요, 거의.
그쵸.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서랍장도 설치되어 있으니까 잔짐 같은 거 안쪽 수납하시면 되고요. 애벌 빨래도 가능한 싱크대까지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환기창 어우 되게 좋은 거 달려 있는데 앞쪽으로는 뻥 뚫려 있습니다. 아래쪽에도 수납 가능한 서랍장이니까 잔짐 같은 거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간이 워낙 넓어서 그냥 서랍장 같은 거 조그만 거 하나 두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나와서 보시면은 구조가 진짜 좋지 않나요?
복도가 답답할 수 있는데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쵸. 어, 시원시원해요. 이 번 방 사이즈는 이천팔백에 삼천삼백 사이즈인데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에어컨 옵션으로 지원 들어가고요. 샤시 자체도 너무 이쁜데 아까 보셨다시피 벽 두께가 워낙 두꺼우니까 어우, 단열 자체도 굉장히 좋아요.
아, view가 너무 좋네요, 여기.
오늘 한파주의보인데 춥지가 않습니다. 아, 이 번 방 맞은편에는 와, 메인 주방이에요.
이게 사실 오늘의 집 그 이제 내부 구성 중에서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이게.
너무 이쁘죠?
네. <laughs>
진짜 딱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주방 구조예요.
여기를 찍고 싶어 하셨는데 드디어 찍네요. <laughs>
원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분양 시작하고 이 주도 안 돼가지고 전부 완판이 됐다가 해당 세대가 해약이 났기 때문에 저희가 바로 찾아온 거고요. 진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찍어서 기분 너무 좋아요. 제 왼쪽에 보시면은 홈바까지도 오우 깔끔하죠.
이거, 이거 수납이 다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네, 양쪽으로 이제 전부 다 수납장이고요. 안쪽 깊이감도 굉장히 깊게 잘 되어 있어요. 홈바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간접 조명 양쪽으로 넣어놔가지고 어, 되게 고급스럽네요.
어, 확실히 진짜 이런 식으로 커피 머신이랑 이런 거 스피커 같은 거 이렇게 놔두고 써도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보시면은 이 테이블 요것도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건데요. 식탁 따로 가져오시지 않아도 되는 게 식탁 자리가 아래쪽에 보면은 뚫어놔가지고 의자까지 다 들어가요.
사 인은 넉넉하게 쓸 수 있겠네요, 진짜.
충분하죠. 이 아래쪽에는 소형가전 넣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요.
네.
여기 오시면은 어우, 식세기도 옵션으로 다 드릴 건데 어우, 일체감이 너무 좋아요.
톤을 맞춰놨네요, 좀.
그리고 보통 조그만 거 넣어주는데 여긴 사이즈 큰 거 넣어놨네요.
음.
전체적으로 상부장부터 하부장까지 완전 빼곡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 벽면 보시면은 요것도 다 원판 사용했어요.
아, 이거 통으로 다 해놓은 거예요?
일체형으로. 예.
어.
어우, 너무 깔끔한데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 이런 것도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또.
아, 이런 거 너무 막 이질감 없는 거 너무 좋아요. <laughs> 그리고 사각 싱크볼도 백조 걸로 좋은 거 넣어놨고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광파 오븐렌지 요것도 다 드릴 거예요. 김치냉장고, 냉장고, 냉동고까지도 다 드립니다.
기본으로.
기본으로 다 들어가는 옵션이에요. 다 지원해 드릴 거니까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거실도 보시면은 진짜 이쁘다는 말만 계속 하네요.
여기가 집이 진짜 깔끔한 거 좋아하신 분들은 여기 진짜 바로 꽂힐 거예요, 진짜.
진짜.
네.
왜냐면은 이 주 만에 분양이 완료됐다는 거는 <laughs> 말 다 한 거예요. 지금 낮 시간대인데 이렇게 블라인드 쳐놨는데도 채광이 엄청 좋아요. 사이즈는 폭은 무려 사천 사이즈 조금 넘게 나오고요. 거실 사이즈 워낙 넓게 되어 있으니까 사 인 소파에다가 큰 티비 하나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안쪽으로 오시면은 보일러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아, 근데 공간이 생각보다 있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청소기나 잔짐 같은 거 수납하시기에 너무 좋은 사이즈예요.
근데 저는 여기에서 놀란 게 창을 또 해놨네요, 여기다가.
그쵸. 픽스 창이 아니고 열리는 창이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이 벽면 자체 재질도 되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뒤에 창문 사이즈 되게 좋죠.
시원시원하게 뚫려 있어가지고, 아,
고급집에만 들어가는 샤시 들어와 있어요.
약간 잘 안 보이실 수 있겠지만 유리난간으로 해서 개방감 확실하게 해놨거든요.
와, 이 강화유리로 해놓으니까 그 사이즈가 일단 너무 커요.
그러니까 시원시원하거든요, 이러면.
시원시원해요. 그리고 이거 사중창이기 때문에 단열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벽 두께 굉장히 두껍습니다.
위에 거실에도 에어컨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안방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
안방 너무 이쁘죠?
이 창이 전 너무 좋은데요, 여기?
그쵸. 지금 보시면은 이 픽스창을 한쪽으로 엄청 크게 내놨네요.
이 안방 자체가 완전 남향으로 이게 해가 직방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눈부시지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예. 근데도 채광은 좋아요.
그니까요. 왜냐면 이게 저쪽, 이쪽 방향은 남향이고 하기 때문에
근데 낮 시간대는 창 사이즈가 워낙 크니까 불 안 켜도 될 것 같아요. 안방에는 이런 식으로 침대 하나만 두셔도 될 것 같은데요.
드레스룸 같은 게 있나 보네요, 뭐가.
아, 이 비밀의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사이즈는 무려 삼천삼백에 삼천백 사이즈인데 이 안쪽으로 오시면은 드레스룸을 따로 마련해 놨어요.
어, 꽤 공간이 어, 깊게 돼 있네요.
엄청 크게 잘 해놨고요. 이 시스템 행거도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니까 바로 사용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도 낮 시간대 불 안 켜도 되는 게, 아, 창을 진짜 잘 해놨네요.
아,
군데군데. 그 여기는 그냥 깔끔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끝이 아닌 게, 이거 보세요.
벽이 아니었구나, 그냥.
이불 같은 거 압축해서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 따로 있어요.
아, 이런 거 좋네요, 진짜.
근데도 안방에도 욕실이 있는데요. 문 한번 보여줘요. 여기 히든 도어라서 닫아놓으면은 어우, 굉장히 깔끔하죠.
아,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약간 들어가는 구조로 이렇게 해놨네요, 이거를.
그쵸? 근데 여기는 또 우드톤으로 해놓으니까 오, 느낌 자체가 다르지 않아요?
어, 분위기가 다르다. 어, 잠깐만, 요것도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도 이불 공간 따로 있습니다.
아, 그러면 장을 해놨는데도 드레스룸이 있는 거네요.
그쵸?
오.
그래서 옷은 그냥 진짜 저 안쪽으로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안방 욕실도 사이즈 진짜 메인 욕실이랑 차이가 없어요.
거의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로. 욕조 있냐 없냐 차이 정도?
그쵸? 엄청 크게 잘 돼 있잖아요.
네, 와.
그리고 샤워 파티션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도 타일 좋은 거 육백에 육백짜리 사용했으니까 더욱더 고급스럽습니다. 코너 선반 대신에 지금 젠다이 이렇게 조적 스타일로 만들어 놨어요.
아, 요게 확실히 좀 더 관리하기도 편하죠, 이렇게.
그쵸? 그냥 여기 위에 물만 싹 닦아내면 되니까요.
어.
진짜 좋은데요?
<laughs> 또, 또 취향 저격이 하나 생겼네요.
취향 저격이 배수 트렌치도 너무 이쁘고 일체형으로 잘 해놨어요. 이제 세면대 변기까지도 큰 사이즈로 갖다 두었고요. 여기도 거울장 굉장히 좋아요.
일 년에 천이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던 오늘의 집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에 위치한 한계동의 여섯 세대의 현장입니다. 내부 마감 인테리어도 디자이너랑 협업해서 했기 때문에 진짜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여기는 송정지구 도시개발 구역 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도 너무 좋고요. 향후 발전 가능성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도보로 진짜 딱 삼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안방에서도 아마 보이셨을 거예요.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모두 도보 이동 가능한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시기에도 너무 좋고요. 뭐 은행부터 관공서, 병원, 각종 생활 인프라까지도 모두 도보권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는데 진짜 너무 완벽한 위치예요. 이마트 같은 경우에도 삼 킬로미터 내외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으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충분히 드나드실 수 있고요. 광역버스 정류장까지도 한 십 분 내외면은 다 타실 수 있습니다. 고급스럽고 입지적으로도 너무 좋은 오늘의 집 분양가는요, 사억 중반대로 형성되어 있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유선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입지적으로도 너무 좋고 투자하시기에도 완벽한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면은 매물번호 보시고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 따봉부장이 친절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 남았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하마TV 따봉부장이었습니다. 따봉!